욕으로 말미암아 있게 되는 거야. 욕으로 말미암아 있습니다. 중생들의 그 어, 최고로 어, 소중하게 여기는 그 생명은 어, 욕이라고 하는 근본을 의지해 도리어, 그죠? 어, 욕이라는. 근데 인간한테서 욕망은요, 생명하고 비슷한 거야. 그죠? 어. 예, 욕이라는 근본을 의지하나니 애가, 아, 애욕이 인이 되고 애명이, 예, 사랑하는, 음, 그 생명이, 예, 결과가 되는 것이다. 그런데 이 욕망의 경계는 항상 위순을 일으켜. 욕망의 경계는 내가 갖고 싶다고 그래서 그 갖고 싶은 대상이 그게 이성이든 돈이든 명예든 권력이든 자기한테 좋은 것은 항상 그 내 뜻을 안 따라줘요. 따라주면 엄청 기분이 좋고, 내가 원하는 대로 돈이 벌리면 어떻게 해요? 음, 세상 날아갈 것이 좋고, 또 정말 내가 사랑하는 연인이 이성이 음, 정말로 나를 좋, 좋아한다 그러면 좋죠? 어, 세상을 다 얻은 듯이 좋은 거야. 그죠? 근데 안 좋아한다 하면 사람이 그냥 이렇게 순하게 물러서기가 쉽지 않아. 그래서, 그래서 이 욕망의 경계는 항상 위순을 일으켜서 이 경계가 나의 이 사랑하는 마음을 배신을 하면 갑자기 뭐를 일으켜요? 사랑하는 마음이 증오심으로 바뀌는 거예요. 증오심으로. 증오심으로 증과 증오와 질투를 일으켜. 증오와 질투를 일으키면 이제 물불 안 가리는 거야. 그래서 가지가지 업을 짓나니, 그렇게 되면 음, 악업을 짓는 거죠. 어, 악업을 지어서. 그래서 지옥과, 아, 축생, 아, 지옥과 아귀에 태어나게 된 것이다. 아, 이런 이치를, 이게 이런 이치는 우리가 조금만, 아, 이렇게 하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탐욕이라고 하는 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아주 상식적인, 음, 그 합리적인 이성도 욕망이 너무 커버리면, 음, 합리적인 이성을 상실해요. 그렇죠? 그래서 폐가 망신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욕망이 너무 커버리면. 아, 그러면 이제 우리, 요거는 조금만 우리가 생각하면, 그래서 뭐 동양이나 뭐 서양의 모든 성인들은, 아, 욕망을 경계해야 된다고 다 이야기하죠. 이, 이 정도는 뭐, 어, 다 알아요. 웬만큼만 세상을 잘 관찰하면 이 정도는 웬만하면 다 알아요. 음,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음, 그래서 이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결과가 좋은 결과를 낳지 않아요. 그죠? 아, 이것은 가히 싫어할 것이다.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서 그 악업을 짓는 것을, 욕망에서 생기는 그 업을 싫어하는 도, 업을 싫어하는 도. 그러니까 욕망에 생기는, 욕망에서는 반드시 업을 짓거든요. 그 업을 싫어하는 도를 사랑해서 악을 버리고 선을 좋아해. 아, 욕망이 많으면 악업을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반드시 결과는 살아있을 때도 평판이 안 좋거나 죽어서도 지옥에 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 이게 욕망이라는 게 이게 절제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서 이제 악을 버리고 선을 좋아하면, 그러면 이제 선을 많이 쌓으면 그 업의 과보로 선업을 지면 선인 선과이기 때문에 좋은 과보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천상에 태어나거나 인간 세상에 태어 어, 나타나니라. 또 이 애욕이라고 하는 것은 가히 싫어할 것인 줄을 아는 연고로 애를 버리고 사를 좋아해요. 애욕을 버리고 항상 애욕에 끄달리지 않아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을 항상 좋아한다고. 그렇게 해서 어, 그렇게 하여도 애의 근본을 도리어 어, 자짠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길러내는 거예요. 예, 길러내는 거예요. 더 애의 근본을 길러내서 유위의 증상선과, 이제 그 애욕을 싫어해서 악을 짓지 않기 때문에 나쁜 곳에는 태어나지 않지만 유위의 세계에 태어난다. 유위 중에 좋은 세계, 증상이란 좋은 세계, 말하는 천상세계나 인간에서도 좋은 세계에 태어나느니, 그런다고 해서 선을 좋아한다고 해서 악을 싫어하고 선을 좋아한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다 그것은 윤회하는 연고로 성도를 이루지는 못한다. 성도라고 하는 것은 불교에서의 성도는 궁극의 진리의 경지는 음, 생사윤회를 벗어나는 거예요. 열반의 경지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원각경에서는 원각의 경지를 증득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이루지는 못한다. 그러므로 중생이 중, 그러므로 중생이 생사를 벗어나서 윤회를 면하고자 하면 먼저 탐욕을 끊고 애가를 제거해야 하느니라.
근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사윤회의 원인이 첫 번째는 뭐라고요? 애욕이에요. 애욕. 애욕이고, 두 번째는 음, 첫 번째 원인, 그 드러난 원인은, 그래서 에, 사성제에 보면 사성제 에, 생사윤회의 세계를 고라고 그래요. 고, 어, 고. 이 고라고 하는 것을 제거하려면 그 원인을 제거해야 돼. 그 원인이 집이라고 그래. 집, 집. 무엇 때문에 고라고 하는 생사윤회의 세계가 생겼냐? 그러면 첫 번째는 갈애라 그래. 애욕이에요. 애욕. 근데 항상 애욕이라면 마지막 애욕의 원인은 뭐냐 그럼 음, 내가 있다고 하는 잘못된 이치를 잘못한 거, 그걸 무명이라고 그래요. 무명. 애욕의 원인은 무명이야. 그 무명의 원인은 뭘까? 왜 어리석어졌냐고. 음, 내가, 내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어리석은 거야. 그 이치를 잘 모르는 건데 왜 그렇게 됐냐고. 탐욕 때문이야. 탐욕의 원인은 무명이고 무명의 원인은 탐욕이에요. 탐욕이 있게 되면, 탐욕이 있게 되면 탐욕이 많으면 화가 많아요. 그죠? 탐욕이 많은 사람은 반드시 질투도 많고 화도 많고 분노도 많고 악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평정심을 유지할 수가 없어. 마음이 막 흔들려. 마음이 흔들리면 아까 내 가지가지 업을 진다고 했죠. 그죠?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짓을 막 해. 그러니까 판단력을 잃어버리는 거야. 그게 어리석음이야. 실상이 안 보인다고. 그러니까 탐욕이 있게 되면 진심이 있게 되고, 진심이 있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리석어져요. 어리석으면 탐욕을 또 일으켜. 그죠? 어리석기 때문에 또 탐욕이 그 나쁜 결과를 일으키는 것을 보면은 탐욕을 안 일으킬 건데 이걸 못 보니까 계속 또 어리석으면 또 탐욕을 일으키는 거야. 그래서 탐욕은 진심을 일으키고 진심은 어리석음을 일으키고 어리석음은 또 탐욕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이제 이렇게 하니까 이것은 탐진치 삼독은 한 덩어리 같은 거야. 이게 한 덩어리. 이게 뗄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윤회의 원인이 뭐라고 그랬어요? 탐욕이다. 또 탐욕의 원인은 뭐야? 음, 탐욕의 원인이 뭐야? 어리석음이다. 무명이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음, 그래서 윤회의 원인을 음, 겉으로 드러나기는 탐욕이고 또 더 깊이 나가면 뭐예요? 무명이 무명의 이, 이 생사윤회의 고의 원인이라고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데, 그런데 무명은 무명, 무명이라는 건 저 앞에서 말하는 뭐, 음, 이제 세상의 실상을 잘못 아는 거예요. 내가 없는데 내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이 다 환인데 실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무명이야. 그러니까 일체법이 공하거나 공하다거나 나라는 것이 없다거나 또는 어, 일체법은 다 아, 아까 무생법인이라고 했어요. 무생법인. 무생법인, 그러니까 생사가 없는 적멸의 세계인데 이 적멸상을 우리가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 궁극의 진리의 세계를 보지 못하는 이것을 이제 이것이 근본 원인이긴 한데 이것을 알려면은 우리 생각에는 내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죠? 세상이 있어요, 없어요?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나도 없다, 세상도 없다, 다 공하다, 그게 다 적멸한 것이다, 그게 예, 불생불멸이다 이렇게 말하면 절대 그것이 이해되지가 않아요. 이해되지가 않아요. 우리의, 우리의 욕심 많은, 우리의 말하자면 에, 무명업식으로는 그걸 이해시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것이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그 진리를 자꾸 논하면 내가 아무리 용을 쓴다고 그게 잘 안 보여. 그러니까 뭐를 먼저 해야 될까? 마음을 맑히는 거. 탐욕을 제거하는 걸 먼저 해라는 거야. 자꾸 우리가 불교 공부를 할 때 불교 공부는 막 이치를 따지고 공이 뭐 일체법은 공하고 진리가 무엇이고 뭐 원각 경계가 어떻고 자꾸 이런 거 무엇이 그러고 막 실상을 뭐 진리를 본다고 막 참선하고 앉아 있고 막 이런 거를 에, 수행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본격적인 수행이긴 하지만 먼저 뭘 하라고? 탐욕을 여기서 그랬잖아요. 생사윤회를 벗어나고자 하면은 뭘 먼저 하라고? 먼저 탐욕과 갈애를 먼저 제거시켜라. 그래서 마음이 맑아지면 마음이 맑아진 그 청정한 마음으로 부처님 말씀을 하면 아, 내가 마음이 맑으면 실상이 보여요. 그죠? 그러면 아, 맞구나 이렇게 되는데 우리의 탁한 그 마음으로 한만 해도 부처님 말씀이 그렇게 생각이 돼요? 안 돼요? 전혀 안 돼.
저 앞에서 사장에서 이 사장의 그 비유가 굉장히 그 유명한 비유고, 어, 꼭 알아야, 꼭 명심해야 되는 거예요. 달려가는 배 안에서 배가 달려가고 있으면서 언덕을 보면 언덕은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움직여요. 움직이게 보여요. 그죠? 내가 아무리 달려가면서, 달려가면서 이게 움직이지 않는 것 같이 보여야 되잖아. 실상이 보여야 되는데 나한테는 실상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실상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먼저? 이게 안 움직인다, 막 그걸 막, 그걸 안 움직이는 걸 막 이해하려고 보려고 노력하지 말고 먼저 뭘 하라고? 배에서 내려라. 내리면 보이는데 이 달려가면서 내 마음은 정화시키지 않으면서 계속 이, 이 탐욕의 마음으로, 그죠? 이 탐욕과 번뇌와 번뇌 망상의 탐욕의 마음으로 이걸 볼래니 안 보여. 그러니까 보려면 탐욕을 먼저 버리면, 그죠? 부처님이 아, 너무 뻔한 거야. 아, 내가 이게 탐욕으로 가지고 본 것이 이게 잘못 본 거구나. 부처님 말씀이 맞네. 이렇게 생각되는데, 그래서 불교는 약간 전생에 닦은 선근이 있어야 된대. 그러지 않으면 전생에 조금 닦은 마음이 청정한 게 좀 있어야 된대. 그러지 않으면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의 그 눈으로, 그 생각으로, 마음으로 오는 부처님 말씀은 맞지가 않아요. 그죠? 경전 공부도 좋고 무슨 참선 공부도 좋고 염불도 좋은데 탐욕을 먼저 버리는 걸 먼저 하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러면 부처님 말씀도 쉽게 이해가 다. 아,